마치 울트라 디스크 앞에 놓고 럴커가 쫙. 와, 좋아. 어, 우와. 우와.
무한 상상력하고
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게임은 병맛전쟁 게임 Totally Accurate Battle Simulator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멍댕이, 멍댕이 들고 있는 애 네 마리. 만약에 여기 다섯 명, 다섯 명이지만 여기는 네, 아, 여섯 명이구나. 넷, 둘. 우리는 일렬로 스타트. 과연, 네, 빨간 팀, 파란 팀 맞붙기 시작했습니다. 한 대 때리고 두 대 때리고. 오, 파란 팀 왜 이렇게 세죠? 빨간 팀 할 수 있어요. 여, 여. 과연, 어, 여기 이 대 일이고 저기, 아, 역시 일자로 싸우는 게 잘 배치를 해야 되겠구만.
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,
오케이. 가자! 접근하기만 하면 이길 수 있어. 막대기로 한 대. 빡. 헛. 이놈 가까이 있는 거 못 날리나요? 아! <laughs> 과연 방어병들은? 가자! 이야! 방패로 내려 찍어. 가능성 있어. 이놈의 자식들아! 호호호! 방패로 때려 찍어. 쿵쿵쿵쿵 쿵쿵. <laughs> 아, 좋아. 방패병 다수의 몽댕이. 이건 내가 봤을 때
여덟, 아홉, 열 마리에 lurker. 하나, 둘, 세 마리. lurker 세 마리에 방패 하나 더. 이렇게 질 수 없다.
마치 울트라 디스크 앞에 놓고 럴커가 쫙. 와, 좋아. 롤고. 럴커 뭐해? 우리 팀도 날려버리는데? 아닌가? 어, 박빙이야! 호호!
무한 상상력하고
어, 뭔가 다른 시대로 넘어온 듯한? 우리는 못 써?
아, 얘네만 시대가 넘어갔어. 이거는 방패 두 마리, 럴커 한 마리, 쌍도끼, 럴커 두 마리. 가자. 아, 럴커. 럴커. 와, 쌍도끼 형님! 들어와. 들어와. <laughs> 맘모스다. 가자. 오, 우와. 우와. 오. <laughs> 맘모스 짱. 너네 뭐냐? 필요 없어. 맘모스 간다. 맘모스에 우리 황정민 형님 들어와. 들어와, 들어와. 들어와.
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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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들어와. 들어와. 어, 야야, 내 다리를 걸면 어떡해. 재밌는데? 피들스틱. 피들스틱 한 마리에 피들스틱의 힘을 보여줘. 할 수 있다. 피들스틱. 피들스틱. 장전 안 됐어 아직? <laughs> 이런. 좋아. 어, 뭐야 뭐야. 붕붕붕. 오, <laughs> 이거 뭔데? 이거 뭔데? 이거 뭐냐고. 고스트라이더야? 아, 본인들도 컨트롤이 안 돼. 고스트라이더 간다. 아, <laughs> 이런. 하베스터 세 마리. 낫으로 다 너희들 정화한다, 정화. 역시 낫이 최고의 무기여. 칼도 낫이 다 이겨버려. 낫으로 그냥 갈아버려. 밥 갈듯이 그냥 잘라물어. 오우. 어, 투석기? 투석기는 기동성이 좀 빨라야 돼. 얘네 세 마리로 간다. 붕붕붕붕. 오, 뭐야.
<laughs> 뭐야? 오, 뭔가 왕 같은 게 하나 있어. 왕이고 자시고 뭐고. 이거 한 마리에 까마귀 한 마리, 이거 한 마리, 나, 낫 하나, 파머 하나. 붕붕붕 붕. 왕이고 뭐고, 우와, 뭐야. 와, 막 힐 줘 뒤에서. 까마귀, 까마귀 빨리 나와. 어우, 까마귀 빨리. 안돼. 아, 이런. 요거 하나에 요거 하나. 까마귀 Harvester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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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arvester. 가자. 붕붕붕. 좋아. 까마귀 돌진. 힐러 다 없애버려. 좋아. 와, 왕 하나 살아남았어. 스턴. 까마귀 깍깍깍깍깍깍깍깍. 오, 멋있었어.
무한 상상력하고
The King. 그리고 부하 한 명. 와, 좋아. 일당 백이다. 맞다. 뒤에도 왔습니다. 제가 맡겠습니다. 마무리 지어주십시오. 어우, 마무리! 아니, 둘 다, 야. 아, 좋아.
무한 상상력하고.
어, 새로운 시대로 넘어왔다. 제우스 하나의 Snake Archer 스타트. 전기! 제우스, 전기. 와, 제우스, 제우스 형님의 힘을 보여줘. 크으, 멋지신데? 제우스 하나의 Snake Archer, 세 마리의 Shielder, 다섯 마리의 Snake Archer가 짱이야.
A few moments later.
어, 안 돼. 제우스 죽으면 안 돼. 안 돼! 너네 소맛 좀 볼래? 빡치기! 어우. 아! 이런. 아이, 저, 저 소가 제우스 번개 안 통해.
아, 좋아. 쉽구만. 안 쉬운가? 우와. 아, 좋아. 우와, 얘 맷집 봐.
무한 상상력하고.
이렇게 해서 병맛 전쟁 게임 Totally Accurate Battle Simulator 한번 해봤고요. 엑스박스 게임 패스에서 무료로 즐길 수 있는 게임이니까 시간 나실 때 게임 패스 이용하시는 분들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